와, 떡배 한 자로 나왔다.
하위.
가지? 총이 떡배 한 자로 나와서.
빼고 볼 텐데.
왜 지금 꿀집에 있다.
아, 거기 있냐? 왜 거기 내렸냐?
음. 빤스런 했어. 저기 한 팀 내려가지고.
아, 힘든데 그러면.
얘 지금 꿀집에서 뺐다. 베란다 집 쪽으로. 아, 그리고 하나, 요- 이쪽 뒤에 있거든?
아, 그래?
그 뒤, 뒤에 홀로 있는 집 있잖아. 이번 핑. 하나 거기로 갔는데? 이제 총 있어. 다시 쓸큰 집 간다. 이쪽으로 돌아서 가볼까, 한번?
내 쪽으로?
파란 집까지, 파란 집까지만 붙으면 좋겠는데? 나 지금 총이 떡배야.
허허. 올 수 있으면 와. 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음,
베란다 집에 있다.
있어. 하나 더 있을 거야.
와, 저기 기절이 안 되네. 이 친구 뭐야 이거? 건호야, 얘 보이냐?
어,
길바닥에 서 있는 애? 내꺼, 내꺼, 내꺼. 뭐냐? 길바닥에 서 있는데?
뭐야, 얘. <laughs> 몰라.
개 깜짝 놀랐네. 슥 봤더니 권총이 있어.
권총이라도 없나?
슥 봤더니 잘못 봤나 싶었는데.
이번엔 또 사이 가지.
오, 놀래라 이씨.
아, 나 떡배밖에 없는데?
수류탄.
잠시만, 어디서,
하나 더 있을 텐데.
어디서 막 사운드가 막 들리거든, 뭔가? 잘못 들었나? 건호 니 사운드인가?
용빈상, enemy요. 얘 지금 여기서 싸운다.
저기, 저 뛰러 가자. 정리하러 가자.
어, 뛰어왔어. 앞쪽에서 싸우거든? 저 꿀집 쪽, 그 뒤쪽. 수류탄 하나 던졌다? 나이스.
아따, 겁나 싸대네.
아이씨, 뻘놈이.
음, 딜리셔스.
오탄 있냐?
음, 많어. 어디서 이렇게 싸대냐?
몰라.
아, 카고팔 줘봐. 아, 계열받네.
있겠니? 뭐야.
카고팔 있었는데?
갑? 야, 발, 발소리. 야, 나 잠깐 십이 게이지가 없다. 발소리 하나 더 나왔는데?
어, 저기 집, 집가에 있어. 야, 안전하게 하자, 그냥.
십이 게이지 있냐?
없어. 아, 뭐 그런 거 가지고 호들갑 떨어.
조졌다.
그냥 에이알 쏴.
에이알도 없어.
여기 앞집에 있어, 앞집에. 여기 앞집. 잠시만, 여기 담벼락에서 뭐 본 거 같은데? 저기 앞집에 있었어. 어딘지 알겠지? 여기 집.
음,
여기 카고팔 있었던 거 같은데 나 잘못 봤나?
십이 게이지다. 커가 없었는데?
아니, 나 잘못 봤나 보네.
존버 깐다. 발소리 다시 안 들려.
여기 미니 있었는데, 그리고.
이니 나한테 있는데.
아, 그래? 니 보고.
그래.
어우씨, 깜짝 놀래라. 어, 왜 그러세요?
어딨냐? 어, 맞아.
그 아까 내가 잡았던 곳. 그 담벼락 붙어있어. 아니, 담벼락이래.
아, 그래.
그 집, 집가에 붙어있어. 아, 나 여기 조끼도 없거든?
오케이.
맞으면 그냥 골로 가는겨. 조끼 남는 거 있냐?
몰라.
아, 이 새끼 여기 붙어있을 텐데. 야, 건 수류탄 누구냐?
뭐야? 컷.
허. 조끼, 대끼, 내꺼.
뭐야. 예, 다 드세요. 아까 그 이제 카우팔 쏘던 스- 잡으러 가요.
이거 오십 쪽에. 자, 정벌하러 갑시다 또.
정벌이요. 에반데. 근데 에이알이 없거든요. 그 베란다 집 좀 털게요.
그 스카 있었는데 내가 시체에 스카 버려뒀거든?
그래. 에이케이 없나? 야, 바로 앞쪽에 창문 깬 소리 나는데?
나야.
너 말고. 그러니까 너 말고 하나 더 났어.
오, 내가 잘못 들었나?
뭐가?
발 사운드가 왜 두 개인 것 같지? 아닌가 보다.
아니야, 이쪽 근처에 있어. 내 유창 깬 소리 들렸어.
일자 라인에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볼 땐.
올라와.
와, 이 새끼 뭐야. 개 깜짝 놀래라. 잘못 들은 게 아니었어.
쟤 있다 그랬잖아.
와, 깜짝 놀랐네. 아, 근데 나 아직까지도 헤드 쏘는 그런 훈련이 안 된다. 이런 거 놀랐으면 바로 그냥 헤드에다가 다 꽂아 했어야 했는데. 잠시만. 나 이거 근데 방금 잡은 거 기절이었나?
응.
기절이 아니었나? 까먹었다.
기절이었어, 기절이었어, 기절이었어.
아, 기절이었어? 내가 볼 땐 이거 존버거든?
어,
야, 괜히 그냥 뭐 하려 하지 말고 그냥 뺄까? 나 이거 존버 뚫는 거 엄청 싫어하거든? 존버에 죽는 것도 싫고.
나도 그래.
야, 차고지에 차 있다.
그래서 <laughs> 에이알이 없어. 몰라, 그냥 나가자. 은빈이가 캐리해주겠지 뭐.
어김없이 터져버리는 빵빵 나오십시오.
뭔가 가다가 오지게 맞을 것 같아.
어? 능선, 오른쪽 능선 위에 그거 있다. 야, 니가 운전해봐.
에, 맞겠냐, 이씨. 에헤, 싸봐라, 이 뚜벅이 새끼야. 어디로 가야 잘 갔다고 소문이 날까? 어, 왜 이렇게 미끄러워?
하위.
아우, 예.
아, 어디로 들어가야 하냐, 이거.
어디로 모실까요?
아, 듀오라서. 자, 운전대 넘기십시오.
잠깐만. 이거 짝꿍 근처에 차고집 어때, 여기? 이거 앞에 차 간다.
어, 차 간다. 뭐, 쫓자고?
그냥 차 간다고.
밀타에서도 사운드 난다, 근데.
이번 핑 어때? 저기 차고집 괜찮거든, 다리.
응, 알아. 저기 차고지 있는 거.
얘는 뭔가 능선 뒤에 세웠을 것 같아. 싸운다.
쭉 가는데? 세웠다. 오!
오. 어, 근데 나 파밍 좀 해야 되는데?
한번 보자. 저기 싸우는 거. 저기 버기 있고.
뭐, 엠십육. 다 컷.
요.
다 컷 맞지?
저 집가 있거든. 저 집가는, 어, 저 집가는 솔직히 못 잡을 것 같아.
뒤에서 싸준 것 같은데?
그냥 빼자.
어,
아, 니 뭐 필요한데? 니 뭐 필요한데?
나 탄이랑 에이알. 연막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냥.
나 좀 줄게. 나 좀 많거든.
근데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에?
파밍도 하는 게 중요하지.
어, 여기 차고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여기 차고도 나쁘지 않아. 여기 차고 진짜 나쁘지 않아.
근데 서클은 저쪽이 더 좋은 것 같아. 근데 나 떡배라서 붙으면은 강함.
떡배라서 그냥 어디 차고 먹든 간에 좋긴 좋은데 그냥 우린 중꼬박 해야죠. 여기 집도 좋긴 좋은데.
거기.
있다. 어, 잠시만. 오!
설마 아니지?
와!
오!
돌뿌리에 걸리는 줄 알았네.
아! 아, 나도 씨발 바위에 딱 중간에 걸리는 줄 알았잖아.
내려갑니다.
차고지?
차고지에 설마 있겠냐? 있을 수도 있다.
겠냐.
좀 많이 살아남았다, 사람들.
어?
털려있긴 털려있거든? 야, 여기 털고 가기만 했다, 이건.
그럼 뭐 짝꿍이랑 같이 털었나봐.
팔각정, 팔각정 먹고 있을까? 아, 여기 레드 존으로 부서진 거다.
안 돼.
여기 레드 존이다. 레드 존으로 부서진 겨.
아, 레드 존.
야, 뭐 드링크하고 뭐 이런 거 필요하냐?
근데 여기는 왜, 어, 아, 없어, 그냥. 여기 근데 여긴 템 다 털려있는데? 차고집이?
문, 문, 문짝이가 없잖아.
어, 근데 파밍을 했나봐. Red zone, red zone 때문이 아니야, 이거는.
뭐 필요해? 이거 다 가져가, 좀.
아니, 다 가져가.
연막, 연막 몇 개, 수류 몇 개.
연막 세 개에 수류탄 두 개. 네가 준 게 끝이야, 그냥. 아, 엠십육이라도 쓸까?
나 이거 팔각정 먹고 있을까?
엠십육 써야겠다.
팔각정 먹고 있으면 되겠지 뭐.
어.
저기서 뭐 본 거 같은데.
<coughs> 아까 쏘던 애가 계속 쏘나보다. 우리 쏘던 걔네가 계속 스크 쏘나봐. 어디 쏘는 거지? 저 팔각정이 없나봐, 일단. 저 팔각정이 없는 것 같아. 여차하면 절로 가도 되겠는데, 이따가 서클 안 좋으면?
큰 형님.
왜 킬로그가 안 뜨죠?
어, 자리 괜찮다. 그냥 우리 같은 집에 있을래? 아니면
여기 막으려면 좀 나눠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여기서 많이 싸운다, 노핑에서.
그러게.
야, 차고지 이기는 방법이 딱 있긴 한데.
뭐,
이렇게 난, 난 일 층에 있는 거지. 난 일 층에 있고 닌 이 층에 있고 막 올라가려면 그때 막 쌈 싸먹고 그럴 때.
오케이. 아, 똥치면 단발. 차소리. 산 쪽. 안 내려온다. 저, 팔각정 받는 거, 같- 박, 박을 것 같은데, 쟤네? 팔각정 붙나봐.
아, 그렇네. 팔각정 박았다.
팔각정이다. 다시 가는데?
그렇네. 왜 안 박지 저기를?
그러게. 저기 왜 안 가지?
우리 쏘더는 애들한테 또 째인다.
<laughs> 하나 기절되네. 아니, 쟤네가 안 돼, 총소리가?
그렇네. 어. 여기가는 진짜 붙, 걸어서 붙기 진짜 좋은데. 다시 돌아와줘. 언젠가. 전판도 오 킬하고 이번 판도 오 킬 했네.
가방 일 렙이었어. 허. 으. 저기 오지게 쏘는데, 쟤네. 개부럽네. 저쪽, 뭐냐. 이쪽에도 있나 본데? 이쪽. 저 뭐냐, 전봇대? 전봇대가 아닌데, 저 뭐라 그러지? 뭐라 그러냐, 저거.
몰라. 팔각정 아직도 없는 것 같아.
아파 보인다. 얼마나 아플까 저거 맞으면.
따평님 근데 킬, 근데 따평님 킬 로그가 한 번도 안 뜨는데요?
흠. 장애인인가? 그렇네. 흠.
아니, 씨발, 저 새끼 뭐야. 아니, 킬 로그가 하나도 안 떴어.
뭐지? 애답 들고 뭐 하는 걸까? 저 친구는.
몰라.
발당 일 킬 정도 맞춰줘야 하는 거 아닌가?
발당 영 점 오 킬은 인정.
흠, 인정.
팔각정 갈래?
어디?
아, 팔각정도 비슷비슷하구나, 아니. 일단 이 집에 없거든? 이번 핑 집에?
이번 핑 집이 어디냐? 확실해? 저기 없는 거?
바로 옆집. 없어, 없어.
아, 근데 저기가 좀 뚫기가 쉽단 말이야.
어, 저기가 조금 힘들어가지고 막기가.
수류탄 이런 거 집, 이런, 이런 거 집어넣으면 그냥 끝나.
저기 없고, 팔각정도 없고, 저기, 앞쪽 팔각정.
아, 저기 먹고 싶다. 근데 여기 먹, 여기 갈까?
아, 근데 진짜 막기가 너무 힘들어. 붙기 전에 싸워야 되는데 여긴 붙을 때가 너무 많아.
나는 간다.
능선에서 수탄 던지면. 반반 나눠서 먹을래? 일단 일 대일로 그럼?
어째야 하지?
아, 다음 서클이 어떻게 될라나? 그쪽은 한번 낄 것 같긴 한데?
음, 여기는 낄만해. 여기 바로 앞에 여기 능선이 좀 문제지.
음.
여기 바로 앞에가 능, 그냥 눈 코앞이 바로 능선, 능선이라서 짤 것도 엄, 엄청 많거든 여기가.
그 싸주, 여기서 싸주는 각이 안 보여, 여기서.
니 여기 능선 안 보여? 노핑, 노핑가? 아, 어그 있네.
어, 잘 안 보여. 그, 여기, 여기도 능선에 가려.
아, 그래?
일단 저 산에 애답이 있었고, 저 아까 그 집에 한 팀이랑, 좀 위에서 내려오는 거 봐야겠는데?
여기 집에선 아직도 싸우네, 막.
야, 산에서 내려오는 거 같은데?
어디?
잘못 봤나?
잘못 봤나 봐. 다시 한번. 움직였는데, 분명.
있으면 있는 거임. 이 게임은 있나 없나 하면 있는 거임.
근데, 이, 근데 산에 무조건 있긴 해. 아까 그 애답 있잖아. 답이 산에 있었거든. 야, 뭐야, 바로 앞에 보급 떨어졌는데, 용빈아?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먹어 저건. 저거 먹을 수 있겠다.
에너미요. 그로자인데? 그로자 쓰고 싶어도 탄이 없다.
자, 경박사.
아, 저기서 어그나 에미사고 나왔으면 개 떡상인데.
산에서 내려온다.
서클 보소. 야, 서클 바뀌었어, 용빈아. 서, 맞지?
어, 개빡친다.
한 대, 두 대.
맞지를 않아 이게 보면. 아, 나 이거 앞에 능선 까가서 쏘고 싶다. 쏴도 되려나? 쏴도 되겠다 이거. 어디, 어디쯤 있냐?
그냥 산은 보면 개 많아.
쟤들 그냥 다 쪼아먹힌다. 아,
나 차 끌고 간다?
아, 어쩌냐 진짜. 아, 저희 집 솔직히 막 말도 안 되게 떡상했다 이거.
아, 저, 저 에바야.
이거 이렇게 일단 가보자. 저기 위쪽 깎아보자. 팔각정 쪽.
오케이.
팔각정까지 일단 깎아보자. 여기 있다.
화학정 있다고?
아니, 앞에 능선에.
아, 확인.
컷.
뭐야.
기다려봐. 내가 여기 한번 능선에서 자리 봐볼게.
어, 나, 나, 나 파밍 좀 할게.
아, 조...
제발.
자리 좋은 게 없어. 자리 좋은데 하나도 없어. 좆됐어 그냥.
어,
차, 차, 차 어딨어, 차.
아까 그쪽에.
어디?
아,
아, 파밍이 중요하냐 지금?
아니야, 나 가진 게 없다고 지금. 어떡해.
이 게임은 없으면 없는 대로 해야 합니다.
연막탄이라도 챙겨야지. 안 그래?
아, 차라리 내가 답이었으면 저거 기절이라도 시키고 뛸 텐데.
아, 어, 어디 쪽으로 붙어야 하냐. 따라와봐. 아예 내가 먼저 갈게.
어, 째줄까?
네가 거기 누워가지고 천천히 와봐. 어. 아, 잠시만.
이거 누른다고?
아, 미치겠다.
여기서 각이 안 보여, 째주는 각이.
아유, 좆됐다. 아유, 내, 내가 실수했다. 미안하다.
아, 째주고 싶은데 각이 안 보여.
내가 실수했다. 아유, 여, 아, 요쪽 게 능선 갈걸.
아, 딴 데도 있어.
아, 아유, 보급 되게 많다. 아, 여, 요쪽 게 능선 왔어야 했는데, 바로 앞에.
각이 너무 많다.
얘들이랑 또 싸웠겠다.
어, 왼쪽 각도 있고, 오른쪽 각도 있고.
와, 아,
아니, 오른쪽 각 왜 있냐?
자리가 근데 안 좋긴 하네. 미안하다.